300년 묵은 칡넝쿨, 오랜 세월의 흔적이 녹아있구나. 그 끝은 어디인고? 파고 또 파고 깊숙이 땅속으로 들어가고 있다. 산삼이 몸에 좋은 것은 오래 살기 때문이다. 장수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1000년 이상을 살기 때문에 산삼이 몸에 좋은 것이다. 그런데 이 칡은 산삼보다도 더 수천 년을 살아가는 그러한 최고의 장수식물이다. 칡은, 칡뿌리는 잘 상하지 않는다. 몸 자체가 염기성이다. 짭짤하기 때문이다. 나무 뿌리가 도달하지 못하는 이렇게 깊숙한 곳에까지 파고 들어가서 태초에 영양분을 흡수하고 토양의 향기로움, 이 황토의 향기로움을 흡수해서 살아간다. 이 굵기가 엄청납니다.
청나라 이청훈 선생이 256세까지 살았는데 이 300년 묵은 칡뿌리를 나도 다려먹고 256세보다 조금 적은 200살까지 살아봤거나. <laughs> 아이고, 불에다가 뺨에다가 벌이 한 마리가 날라와서 쏘는구나. 땀도 흘리고 얼굴도 따갑고. 아, <laughs> 대박이로다. 엄청납니다. 여기까지.